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아멘. 오늘 읽을 이사야 오십구 장의 초반부는 왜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는지, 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지에 대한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종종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기 전에 기다리는 법을 먼저 배우길 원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 응답이 지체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해결되지 않은 우리의 죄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혐오하십니다. 극도로 싫어하시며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십니다. 죄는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죄로부터 멀어지십니다. 따라서 죄가 가득할 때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는 더욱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기도의 응답을 지체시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구원이 지체된 원인을 자신들에게서 찾지 않고 여호와께로 돌리는 자들에 대해서 신랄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시는 것도 아니고 귀가 둔하여 간구를 듣지 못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분께는 이스라엘을 구해내실 능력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꺼이 개입하실 의지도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죄악이 그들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이스라엘의 죄가 그들에게서 얼굴을 가리어 듣지 않게 하였던 것이죠. 이스라엘 죄악 때문에 여호와께서 개입할 수 없었고 간구에 응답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의 혀는 악독을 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다고 말하며 의뢰하는 자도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죄악으로 가득 찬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신랄하게 고발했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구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들의 죄악을 스스로 고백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은 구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 자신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 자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십오 절 후반절 말씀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는 의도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후반절 말씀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스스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생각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모세를 들어서 사용했었고 사사시대에도 구원을 베푸실 때마다 사사를 들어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누군가를 통해서 구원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구원하시겠다고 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십육 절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과 중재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 된 억압받는 자들은 영적으로 보면 죄 아래서 신음하고 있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사람과 중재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죄에서 구원할 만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죄의 억압으로부터 구원할 만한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스스로 일하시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간은 다 악한 세력에 의해서 굴복되었고 철저히 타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린 가운데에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의 일을 할 만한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친히 죄인들을 구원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자들을 위한 구속 계획을 세우셨고 성자 하나님은 그러한 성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성육신하여 이 땅 가운데 중재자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 대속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성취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만이 죄 아래서 억압받는 자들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구원의 계획자이시며 실행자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구원하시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 인간을 구원할 만한 중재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이 인간을 구원하는 중재자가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진정한 소망이시며 반석이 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이유 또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성탄절을 보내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들지만 그 죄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예수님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셔서 직접 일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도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아가지 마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과 헌신을 기억할 때 죄로부터는 멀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옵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는 오늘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죄로부터는 멀어진 삶을, 하나님과는 가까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